네이버에 겨드랑이를 치면은 내 서새봄 겨드랑이가 나와? 아니 겨드랑이 마이노 갤러리는 도대체 뭐야? 아, 설리 겨드랑이? 아니 설리 겨드랑이보다 내 겨드랑이가 더 위에 있잖아. 이게 뭐야? 아 진짜 웃기네. 내 겨드랑이가 좋아? 내 겨드랑이를 도대체 왜 좋아하는 거예요? 내가 남자 엉덩이 좋아하는 거랑 비슷한가? 제가 남자 엉덩이를 좋아하잖아요. 남자 엉덩이를. 좋은 선생님들도 엄청 많지. 나도 초등학교 사 학년, 육 학년이 같은 선생님이야. 아 제발 귀한, 귀한님 제발, 귀한님 제발 부탁드립니다. 제가 잘할게요. 어, 안 잘해. <laughs> 안 잘할 거야. 이제 앞으로 기도 안 할 거야. 템 줘요? 이거 대천사, 대천사. <laughs> 초딩 같아? <laughs> 원래 신은 필요할 때 찾으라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아 미친 사이오나! 양심이 없어 너는! 아 미친, 아 야 사이오나, 사이오나. 원래 신은 필요할 때 찾으라고 있는 거 아닙니까?
새봄추가 브론즈와 어울리네요. 항상 브론즈에 언제나 그곳에 있어 주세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어때? 아픈 건 좀 나았나? 뭐야? 아 젠장. 니 누구고? <laughs> 야마자키다. 이런 짓을 했다간 다른 교도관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낀데. 아니 내가 <laughs> 사투리를 그랬다 아이가.
이 형무소엔 이상한 자식들이 많은 것.
뭐 그랬 맞나? 아 몰라 몰라. 나는 잘 몰라. 강원도 사투리 나 잘한다니까? 아, 강원도 사투리가 아니라 동막골에 나온 사투리 잘해. 동막골. 내 손을 이렇게 빨리 하면 다리가 막 빨라지고 다리를 이렇게 막 빨리 하면 내 손도 막 빨라지니 내 좀 빨라. 이거랑 그 다음에 이제 그 아저씨가 <laughs> 멧돼지 얘기하는 게 있어요. 이거는 똑같이 따라할 수 있어. 영화에서 봐가지고 멧돼지가 나타나면요 눈을 막 이렇게 두 대를 딱딱 때려가지고 걔를 이제 집에 돌려보낸대요. 어, 그럼 어떻게 되나? 그럼 이제 걔가 이제 자기 동네에 가가지고 야 동막골은 못 갈 동네구나 이렇게 한대. 다 데리고 오면 어떡하나? 그러면 안 돼. <laughs> 이거는 외웠어. 옛날 영화 보고 너무 웃겨가지고. 그럼 지금부터 실기훈련을 한다. 실기훈련에서는 나와 실전 형식으로 전투를 벌이게 되지. 이건 대련이 아니라 전투야. 훈련을 통해 전쟁터의 긴장감을 느낄 수 있도록 나는 무기로 머신건을 <laughs> 아니 아니야. 아니 뭔 개소리야.
오! 아니 미친! 이 머신건은 훈련용 가짜총이다. 맞으면 그 나름대로 아프지만 죽진 않아. 안심해라. 아니 야! 야 진짜 야 이건 에바잖아! 또라이 아니야 이거. 아니 잠깐만 여러분, 이건 좀 아니잖아요. 이거는 이건 내가 못하는 게 아니라 이건 진짜. 아! 아, 물약 개많이 썼네 내 돈. 합격이다. 널 보고 있으면 그날이 떠올라. 적국의 이족 보행형 비밀병기를 맨손으로 이겼던 그날이. 자, 어때? 훈련을 끝내고 뭔가 좀 얻었나? 글쎄, 이번엔 딱히 느낌이 오지 않았어. 얻은 거야 있겠지만 뭔가 번뜩이진 않았던 것 같아. 경험치를 얻었다. <laughs> 경험치를 얻었어. 그래서 내가 대학교 일 학년 때 하, 정말 많은 걸 느낀 것 같아. 그리고 내가 이제 가- 대학교 일 학년 때 뭘 했냐면은 우리 교수님이 우리 교수님이 와우를 하시는 거야. 그래서 대학교 들어가니까 선배들이 와우 한다 그러는 거야. 그래서 어 근데 그때는 약간 그럴만한 게 그때는 와우가 되게 인기가 많은 게임이었어요. 나름 인싸 게임 인싸 게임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어쨌든 게임 중에서는 인기 많은 편이었어. 온라인 게임 중에. 그 과에 보면 선배들이 와우 그 교수님 모시고 교수님 호위대 같은 그런 그런 길드가 하나 있었어요. 어, 근데 얼라이언스인 거야. 근데 내가 원래 호드였거든, 고등학교 때부터. 얼라이언스로 만들었어요. 아, 근데 잿빛골짜기에서 레벨업을 하고 있는데, 아, 난 진짜 얼- 얼라를 못 하겠는 거야, 얼라를. 아, 그래가지고, 아씨, 이거 안 되겠다. 이래가지고, 난, 난 그냥 호드로 갈래요. 이래갖고, 호드에서 키웠어. 그랬더니 내가 호드에서 이제 키우기 시작하니까 어떤 선배가, 어, 어, 나, 나, 나도 이제 다른 친구들도 붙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우리 이럴 바에는 그냥 아이디를 맞춰서 키우자. 이래가지고 이제 아이디 다 같이 맞춰가지고, 이제 어 교수님 이제 레이드 간 거야. 누구 교수님 아이디를 치면은 교, 교수님이 어디 있는지 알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교수님 앞에 있는데 가가지고 막 다 같이 점프하면서 <laughs> 어 그랬는데 나중에 대학교 이 학년 가니까 다 접더라. 다 접고 나만 남았더라고. 나만 남았어 결국에는. 대학교 이 학년 때는 나만 남아서 와우 했던 것 같아. 다른 애들 다 접었어. 역시 인싸들은 인싸인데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